안녕하세요. 펫홀릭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뱅갈 고양이 캐터리인 실버캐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캐터리 소개에 앞서서 뱅갈 고양이의 역사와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뱅갈 고양이는 1963년 미국의 진밀 여사에 의해 아시안 레오파드 캣과 도메스틱 숏헤어의 2종 교배를 통해 만들어진 종입니다. 70년대 초반까지는 사파리 캣이라고 불렸고요. 그 이후에 아시안 레오파드 캣의 학명인 프리오나일루루스 벵갈렌시스라는 학명을 따서 뱅갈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네, 다음은 뱅갈 고양이의 독특한 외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뱅갈 고양이는 마치 야생동물과 같은 독특한 외모를 갖고 있어요. 다른 고양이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무늬와 얼굴 생김새, 그리고 몸의 골격 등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네, 그럼 뱅갈 고양이의 무늬부터 볼게요. 무늬는 크게 스팟과 마블로 나눌 수 있는데요. 흔히 rosette이라고 부르는 패턴은 스팟 패턴의 일종입니다. 스팟 패턴에는 치타나 serval과 같은 점박이 무늬와 재규어, 표범, 구름 무늬 표범과 같은 rosette 무늬가 있습니다. 마블 패턴 역시 벵갈에게서만 나타나는 특이한 무늬로 물이 흐르는 듯한 패턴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은 뱅갈 고양이의 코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뱅갈 고양이의 코트는 크게 브라운, 실버, 스노우의 세 가지 컬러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브라운 컬러는요, 뱅갈 고양이의 대표적인 컬러인데요. 재규어나 표범 같은 모습이 특징입니다. 실버 컬러는 흰색 바탕에 검은 무늬를 갖고 있고요. 흡사 눈 표범과 같은 모습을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스노우 벵갈은 링스, 밍크, 세피아의 세 가지로 세분화되는데요. 링스는 흰색 바탕에 연회색의 무늬를 갖고 있고요. 밍크는 베이지색 바탕에 아이보리 무늬, 세피아는 밍크랑 비슷한데 바탕과 무늬의 색이 좀 더 진한 게 특징입니다. 네, 이제는 뱅갈 고양이의 성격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벵갈은 호기심이 많아서 새로운 물건이 나타나면 아주 큰 관심을 보입니다. 또 활동적인 성격이어서 장난감이나 레이저 포인트를 이용해서 놀아주면 뱅갈 고양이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네, 벵갈에 대한 다른 재미있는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요. 뱅갈 고양이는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훈련이 가능한 묘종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굳이 훈련을 시키지 않더라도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고 방문도 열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산책이 가능한 묘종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산책을 할 때 이렇게 몸줄을 단단히 해서 산책을 잘 시키신다고 합니다.
다음은 실버캐슬 cattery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실버캐슬 cattery는 국제고양이협회인 TICA에 정식으로 등록된 cattery로 2010년부터 지금까지 뱅갈 고양이를 breeding하고 있습니다. 2011년엔 더 좋은 환경에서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전원주택을 지어서 cattery를 이사했다고 해요. 그래서 야외 운동장을 만드는 등 고양이를 좀 더 자유로운 환경에서 breeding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cattery라고 합니다. 실버캐슬 cattery는 TICA standard에 입각해서 건강하고 사람의 친화적인 뱅갈 고양이를 breeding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매년 모든 종류의 심장 초음파를 실시하고요. 각각의 건강 수첩을 만들어서 체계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같이 친화적인 성격을 만들기 위해서 사회성 형성의 가장 중요한 시기인 6주 이후부터 항상 사람들과 같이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breeding뿐 아니라 cat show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cattery로 2013년 실버캐슬의 시아가 한국 뱅갈 고양이 역사상 최초로 TICA Supreme Grand Champion 타이틀을 획득했고요. 이는 2015년 현재까지도 국내 뱅갈 고양이 중 유일한 Supreme Grand Champion이라고 합니다. 또한 TICA 공식 클럽인 The Bengal Cat Society의 회장으로 cat show를 개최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엔 국제 뱅갈 고양이 협회 앤서니 허처슨 회장님을 초청해서 뱅갈 고양이 세미나와 아시아 최초로 On Safari Asia란 타이틀로 cat show를 개최했다고 하네요. 3월엔 미국 본토에서 열린 제19회 온사파리 쇼에 초청받아 한국인 최초로 온사파리에 출전하여 Best Bengal Kitten 5위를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 열린 쇼에서는 Best Kitten을 수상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세계의 여러 유명 cattery들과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까지 뱅갈 고양이 cattery인 실버캐슬을 보셨는데요. 평소에 접하기 힘든 멋진 벵갈의 모습을 다양하고 자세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멋진 뱅갈 고양이가 있고 또 Supreme Grand Champion 수상까지 했다니까 정말 대단하네요. 뱅갈 고양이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막에 연락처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이양의 캐터리 나들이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cattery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 뿅!